전동 운반차 구매 문의 01089086648 판매 물품 전동 운반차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스스 종합농기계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전체적 작동 상태 좋습니다. 배터리 상태 A급이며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판매 가격 150만 원. 판매자 연락처 010-8908-6648. 전동 운반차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imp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